소주병을 이렇게 들면서 <laughs> 갔다고. 그래서 그렇게 좀, 네, 여대 해코 인물 빵입니다.
대학생 중고 새내기 동김입니다.
야, 안녕하세요.
동김 기숙사입니다.
<laughs> 네, 저는 자취입니다. <laughs> 기숙사 먼저.
기숙사는 돈도 저렴하고 밥도 해주고 청소도 어, 다 같이 해가지고 빨리 끝나고 그리고 심심할 틈 없이 어, 친구들과 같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아, 끝인가요?
네.
저는 자취는 어, 일단은 자유로운 게 정말 큰 것 같아요. 일단 자유롭게 뭐 통금 시간도 없고 뭐 누군가의 간섭, 제재 이제 이런 거 좀 먹다 보니까 그런 좀 자유로움이 있고 먹고 싶은 거 자유롭게 먹고, 먹을 수 있는 거? 뭐 조리해 먹는 게 사실 돼요? 기숙사가? 안 되겠죠?
기숙사는 만들어 주시죠.
아하. 그럼 저는 요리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조리해서 먹는 거를 좀 많이 하는 편이어서 그렇게 좀 자유롭게 먹을 수 있는 거? 술 먹는데 안 되겠다, 삼 차 가야겠다 이러면 이제 애들 와! 집으로 와! <laughs> 해가지고 집에서 막 이제 먹고 그리고 이제 뻗었다가 자 또 일어나서 학교 가고 이런 게 좀 자유로운 생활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같이 좀 친해지고. 자취는 자유롭게 그 공간, 뭐 너네 집 갈 건데 너도 올래? 이런 말 하잖아요.
음,
그런 말처럼 애들이 와서 약간 사랑방처럼 우리 집에서 놀고 편하게 자고 좀 그러면서도 노는 게 좀 재밌다.
재밌지.
어, 그러니까 진짜 뭐 먹고 싶은 거 자유롭게 먹고 해 먹고 막 자고 가고 막 이런 게 재밌, 재밌다 보니까 그러면서 노는 것 같아요.
기숙사는 그냥 친구들이 그냥 만들어져 있어요. 룸메들 있잖아요. 룸메들 있으면 룸메들이랑 그냥 밥 먹으러 가고 뭐 놀러 가고 어?
음.
여행 가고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친구들 그냥 바로 생겨요. 룸메들 있으니까.
룸메가 다른 과일 수도 있는 거죠.
그쵸? 다른 거면 다른 과 친구들도 사귀고 제 친구들도 사귀고 다 같이 만나면 재밌게 놀고 좋죠?
음. 오. <laughs> 아, 쓰레기 처리는 훨씬 편할 것 같은데.
아, 저희 기숙사는 그냥 일반 쓰레기로 분리수거 안 해가지고 그냥 쓰레기를 그냥 막 넣고 그냥 접어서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는 거기 때문에 편하, 편하다고 생각은 하긴 합니다.
음. 음. 아니, 청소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사실 그분들 없으면은 약간 막 자취랑 비슷하게 난장판이지 않을까. 근데 이제 이- 그런 노동자분들 계시니까 또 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자취는 진짜 분리수거, 막 음식물 쓰레기, 뭐 일반 쓰레기 다 이제 막 봉다리 싸가지고 막 같이 버리고 또 날짜가 정- 정해져 있으니까 그 그래서 정해진 날짜에 버리고 안 가져가면 냄새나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원룸들은 특히나 이제 하, 그 분리수거 통이 있는데 그 날짜가 되면은 꽉 차요.
음,
꽉 차가지고 와 저기 무슨 이거는 뭐 이게 이게 나오는 쓰레기인가 너무 많은 거 아닌가 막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불- 좀 확실히 불편한 것 같아요, 자취가.
밥 먹는 거는 나오니까 학식이 좀 자유롭죠.
편하죠.
먹고 싶은 거 해 먹고.
귀찮지 않을까요?
난 저는 아까 좋아해가지고 <laughs> 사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먹고 또 쟁겨두고 하면은 맛있죠.
아,
맛있게 해 먹을 수 있죠.
조리사분들이 해주시는 음식이 더 맛있어가지고 저는.
음. 어허, 아까 똥손이다.
네, 똥손이라 어려워요, 음식 요리하는 거.
<laughs> 음,
그냥 얻어 먹는 게 편하고 배부르고 맛있죠.
음. 그러면은 아까 뭐 시켜 먹을 수도 있어요, 기숙사에서?
당연하죠.
오,
열두 시 넘어서 한 시, 두 시까지 시켜 먹으면 통금, 네.
오, 아 통금은 있는데 시켜 먹을 수 있다. 오, 자유롭네.
판이 있어요. 그 받을, 받을 수 있는 판.
아,
그래서 너무 좋아요, 기숙사.
그러면 밥도 맛있는데 시켜 먹는 것도 좋다.
네.
그러면은 약간 그 비율이 어떻게 돼요?
많이 먹는 사람은 그냥 매일 야식을 먹고, <laughs> 어, 밥은 아침에 못 일어나면 못 먹는 거고, 일어날 수 있을 때 먹는 거죠.
그럼 많이 시켜 먹는다는 소리 아닌가? <laughs> 그럼 비슷한 것 같은데요?
아니죠. 그래도 아침밥 먹어야 건강하니까 아침밥 먹는 사람도 있으니까 기숙사 더 좋죠.
음. 예, 예. 시설은 자취는 확실히 돈이 얼마나 있냐 없냐 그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,
좀 비싼 집이면은 좀 좋은 시설인 것 같은데 안 좋은 좀 가격대면은 별로 안 좋기도 하고.
돈 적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, 그럼?
그래서 이제 그런 게 고민이죠. 맨날 집을 구하면은 아 내가 가진 돈 이거밖에 안 되는데 또 바라는 집은 또 이제 비싸고 이러니까 특히 또 대학가는 이제 월세값이 거의 엄청 높잖아요. 그래서 대학생은 좀 정부 지원이 좀 있다, 있다던가 이렇게 있으면 훨씬 좀 살기 좋지 않을까 대학생들이. 근데 기숙사는 좀 어때요?
기숙사도 최신식 기숙사는 진짜 대박 엄청 좋아요. 진짜 샤워실 방마다 있고, 어, 화장실 있고, 층마다 실, 실 공간도 나, 나눠져 있고, 티비, 티비도 있고.
음. 난, 난방은? 난방은 어떻게 돼요?
난방이요? 난방은 공, 공동 <laughs>
아, 근데 난 더워. 근데 막 다 난방이 엄청 빡세게 되어 있어. 그러면은 아, <laughs>
창문 열어야죠, 그러면 살짝. 살짝 창문 열고, 어?
음,
추위와 더위를 함께 공존하며 살아가는 거죠.
약간 불편할 것 같아.
아, 좋아요.
<laughs> 좋아요?
어? 더, 더움과 추움을 함께 나누는 그런 돈독한 사이가 되는 거죠.
근데 약간 위치 같은 거는 그러면 어때요?
학교가 큰 학교면 또 자취랑 비슷할 것 같은데, 조그만 학교인데 음, 기숙사가 있다 그러면 가깝죠. 학교 가는 것도 빨리 갈 수 있고, 어, 늦게 잘 수 있고 늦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단 말입니다.
아,
기숙사는.
늦은 거 많죠. <laughs>
<laughs> 많습니다. <laughs> 늦잠 자가지고 가까워가지고 아,
이- 그 이제 가까운 사람들이 많이 늦- 늦는다 이런 말들도 있어가지고.
맞습니다. 늦으면 안 돼요. 기숙사 사는 사람들 알죠?
안전은 확실히 기숙사가.
그쵸. 통금도 있고 경비원 아저씨도 있고 일 층에는 창문이 다 막혀 있어가지고 못, 못, 못 돼요.
아.
다 좋습니다.
경비원 분들이나 이제 일 층 안전 치안 이런 거는 조금 약간 탐나네요.
근데 자취는 위험하지 않아요?
<laughs> 저는 좀 안 그러는 편인데 이제 꼭 호신용품을 들고 다닌다고 하더라고요. 뭐 집에 갈 때마다. 아, 그래가지고 제가 아는 분이 이제 혼자 밤길이 무서우니까 <laughs> 소주병을 이렇게 들면서 <laughs> 갔다고. 그래서 그렇게 좀 자기 저- 혼자 막 마음 강해지려고 막 이렇게 하는 좀 그런 것도 있었고, 약간 무서웠던 거는 이제 이사를 갔는데 앞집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모르잖아요.
어, 재밌구만.
갑자기 딱 살았는데 범죄자일 수도 있고 그렇진 않았겠지만 그래서 그런 좀 무서움?
맞아.
음.
음. 기숙사는 남자동 여자동 따로 있는데 자취는 그런 게 없으니까 더, 더 걱정될 것 같아요.
음. 맞아.
위험하구만. 네, 여러분들 저렴하고 어, 밥 잘 나오고 어, 야식도 시켜 먹을 수 있고 통금도 있고 안전도 있는 기숙사 적극 적극 추천드립니다.
출마하시나요? 추천합니다. <laughs>
<laughs> 기숙사가 좋으니까 적극 추천합니다. 기숙사
자, 기숙사?
추천합니다.
<laughs> 네, 자취 적극 추천합니다. 저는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그런 사랑방이 생긴다? 같이 모여서 팀플하고 같이 모여서 밥 먹고 술 먹고 이런 공간만으로도 자취는 이건 무조건이다.
음.
저는 정말 필요한 건 통금이 없는 <laughs> 삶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취를 정말 적극 추천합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좀 마무리해볼까요?
아, 좋습니다.
네, 그러면 안녕!